만나실 수가 있습니다. 개막작.
오늘 평일대학교. 나 김혜성 배우님 좋아해.
이야, 특별히 드레스를 한복을 입고 오신 것 같아요. 우리 에스테르 톰사 배우님, 고맙습니다. 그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까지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. 오늘 또 함께 개막식, 또 개막작의 배우님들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의 또 이제 주인공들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레드카펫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동안 계속 배우님과 감독님들 맞이해주신 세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전주국제영화제의 우리 민성욱 집행위원장님, 정준호 집행위원장님, 전주시장이신 또 우범기 조직위원장님 세 분 박수 보내주시죠.
이번에도 손잡고 정준호라.
이분들의 레드카펫을 걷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분들이 주인공이시죠. 고맙습니다. 네, 5월 9일까지 전주국제영화제 진행되니까요. 여기서 개막식 레드카펫은
찍어. 나 잡는.